노예 시절 어쩔 수 없이 방석을 캐다가 흑탄이 이제 몸에 다 벗겨지지 않는 때 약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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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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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마구간에서 잘 때
아니. 아, 아무튼 사람들, 예, 케빈. 다르네요. 우리가 생각했던 케빈과.
Do you know Kevin? 나홀로 집에.
Home Alone. Home Alone. Do you speak English?
OCN에서 크리스마스마다 해주는 거.
아무튼 우리가 생각했던 케빈은 아니고.
아니,
It's not me, it's not me.
아, 오케이. Name.
Oh, my name is Max.
마크스.
Max.
맥스.
마크스. 한국어 할 줄 알아요.
아, 네, 한국어 잘해요.
뭐야?
뭐야 이거? 이렇게 잘해.
엄청 잘하는데.
나보다 더 잘하네.
아, 네, 형보다 잘하죠.
왜 이렇게 잘해요?
아, 한국에서 전 태어났어가지고.
아, 한국에서 태어났어요.
네, 오래 있었어요.
아, 아니 뭐 이 자리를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는 이제 아이돌입니다.
아, 네네.
아이돌 그룹이고. 아, そうです.
아이고. 예.
아, 그 멤버에 그래도 좀 이렇게 외국인도 있으면 우선 두 명, 한 명 있고 <laughs> 또 한 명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글로벌하게 만나보고 싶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할 거 없어요. 아직 뽑힌 거 아니니까.
그래.
우리 다 무대 경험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기는 GD 아세요? GD.
GD요?
GD.
GD?
GD 짝짝퉁. 그래서 사자보이즈 우리 무대 경험이 있는 친구들. 워터범 그리고 연세대학교 노천극장의 송 10,000명 앞에서
노천극장.
연세대 뭐라고요?
노천극장.
노천극장. 그리고 민수는 그 일본 가장 제이팝에 가까운 친구고 뭐 다나카야 뭐 아시잖아요.
뭐, famous.
다나카야 뭐 이미 뭐.
뭐 더 이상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오케이.
뭐, famous, famous.
중요한 이런 사인 같은 거나 뭐 이렇게 앞으로의 뭐 이런 큰 프로젝트 어머니 허락을 받아야 되지 않아요?
아, 네네. 부모님 이제 이런 쪽 계열은 이제 너가 이제 알아서 그 판단하고 비자로 관련 담당하는 매니저도 있고 이제 네, 계약서 같은 게 있으면
좀 비자?
네.
거기서 이미 한번 검토를 해줘요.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왜냐면 외국인 입장으로서는 할 수 있는 계약이 있고 할 수 없는 계약이 있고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없는 일이 있어요, 다.
아.
형도 이제 만약에 한국에서 연예인으로 활동하잖아요.
어.
그럼 E6를 쓰잖아요.
아, E6 맞아요.
근데 이제
키가 어떻게 돼요?
184입니다.
이름이 기프트.
Max, Gift Max.
몸은 좋아요?
Of course죠.
식스 이팩 있어요?
식스팩 있어요.
스테로이드를 안 맞는데.
아, 제가 계속 그 이제 개그맨들이랑 활동하다 보니까 계속 안 나올 말들이 계속 나오려고 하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괜찮아요.
나와요. 뭔데? 어떤 얘기하고 싶었는데요?
뱉으세요.
그 아까 저한테 아, 그 선물 받았네 이렇게 말하셨잖아요.
네.
그때 제가 아, 그쵸, 선물을 받았죠. 근데 피부는 선물을 받지 못했죠.
그 약간 이제
조나단 상 그 한국 예능에서 갖고 있는 포지션이 있잖아요. 자기의 그 피부색을 가지고 본인의 이런
아, 그죠, 그죠.
블랙 코미디.
또 블랙 코미디를 하고 있는데 그런 포지션도 좀 욕심이 나요?
블랙 코미디를 그죠. 아, 저 진짜 너무 좋죠.
그러면
이미 형님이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에서 이미 top level이었죠.
소울대션에서 저는 스타니까요.
슈퍼스타.
왜 웃어요? 왜 웃음 참고?
슈퍼스타.
왜 이거 계속해요? 이거 웃는 거.
아, 진짜 너무
화가 나네. 개콘 애들 다 오라 집합해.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개콘에서 그러면 막내예요 지금.
지금은 제일 막내. 나이도 제일 어리고.
아, 오, 그럼 기합 같이 받아요.
아, 아, 안 그러죠.
그래서 그거 안 해요?
아, 안 그러죠. 이거.
아, 그리고 그런 문화가 없어졌다는 얘기는 듣긴 했습니다.
안 그러죠.
아,
지금도 그런 문화가 있지만 이제 막 이제 일일이 신고하고 그러죠. 이제
미안한데 우리는 그런 문화가 있을 겁니다. 대신 계약서 쓰셔야 됩니다. 신고 안 하기로.
왜 계약서 쓰는데 약간 노예 계약서처럼 되어 있는 건 아니죠.
예. 블랙 코미디 받기로 했긴 <laughs> 머릿속이 멈추긴 하네. 약간 이런
네.
<laughs> 아, 왜냐면 이제 이거 블랙
느낌이구나. 노예로 가니까 이게 힘이 드네.
아,
우리가 행사 이제 많이 지역 행사를 많이 가야 되는데 거기 갈 때 약간 쫄 것 같아서 지금 못 데리고 갈 것 같은데.
아, 저 쫄지 않습니다.
지난 갈 때 많이 쫄 것 같아요. 지난은 저희가 피할게요.
왜냐면 머니까
거기서 머니까.
너무 멀어서.
거기 <laughs>
형들 막 비행기 탈 때 저 혼자 배 타고 그러는 건 아니죠? 화물칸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형이랑 같이 타는 거 맞죠? 1등석 같이 타는 거.
같이 다니죠.
감사합니다.
같이 다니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제가 이제 아, 오늘 좀 까맣게 보이면 안 되겠다 해서 미리 이렇게 흰 색깔 입었는데 이제 빛 대조다 보니까 여기도 좀 흰 색깔이고 하다 보니까 제가 살짝 밝아 보이는 그런 검은색 배경에서 난리 났죠. 이제 막 뭐 이거 LED 여러 개 깔고 막 후레쉬 저한테 비치고 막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치아만 보이고.
우리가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얘기를 나눴으니까 얘기를 나눠봤을 때는 좀 어느 정도의 센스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뭐 아이돌 그룹에서 막내는 귀여움을 맡잖아요.
아, 뿌잉뿌잉.
그치. 약간 또 아이돌이니까 약간 카메라 앞에서
하트도 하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약간 그런 것도 나는 보고 싶더라고.
어.
혹시 뭐 애교, 필살 애교,
기프트상.
はい
何が好き?
초코민트よりもあなた
하트, 하트, 하트.
확실히 MZ인 게 하트하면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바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확실히 초코 딱 할 때 딱 초코가,
오,
초코가 마음에 들었나요?
초코 부분이 아주 저는 진정성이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민토가 없어가지고.
믿어보죠.
이제는 만약에 우리가 잘 돼서 이제 모델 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전화를 다 응대를 하긴 해야 될 겁니다.
아직 어리니까 돈 관리를 우리 형들이 좀 해줬다가 약간 이제 우리가 저축을 해주는 거지.
아, 예. 아, 예. 아, 형들이 돈 관리를 해준다고요? 아.
그지,
그리고
제가
그지.
나중에
경리라 가지고 네, 이쪽에만
이제 뭐 이제 결혼하거나 그때 이제 주는 거.
집을 사거나 딱
예. 왜냐면은 흥청망청 쓰니까. 예.
그게 우리 한국 문화야. 잘 모아놨다가 나중에 어른, 그게 그 한국 그 문화, Korea traditional.
그쵸, 그쵸, 그쵸.
다 그거 흥청망청 써가지고 막 나중에 되면은 빚 있고 막 그 예전에 벌었던 돈 다 어디 있어?
아, 그쵸.
그런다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형들이 잘 모아가지고 나중에 형 저 이거 필요해요.
아이,
그러면은 어디다 쓸 건데?
そうです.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딱 주면 기분 좋지.
오, 진짜 이게 그냥 그룹이 아니라 그냥 패밀리로 이제 약간,
응.
패밀리를 가는 거죠.
가족, 형제.
아, 좋죠, 좋죠. 좋죠, 좋죠.
그런 것도 좀 허가를 해주시기는 해야 됩니다. 그런 것도 우리에게 권한을 주셔야 멤버로서 우리를 확실히 믿고 있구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것도 좀 열어두시는 거예요.
아, 네, 그럼 나중에 노예 계약서 쓸 때 제가 이제 하겠습니다. 말이 헛나왔어요. 죄송해요. 말이 헛나왔어요.
혹시 면허가 있어요? 면허, 드라이버 라이센스가 없어요.
아, 저 아직 면허는 없습니다. 예.
근데 GTA 보면은 다 운전하던데?
거의 버스 같은 걸 타고 다닐 거예요. 버스가 기어봉이 굉장히 크잖아요.
아, 네네네. 그쵸, 그쵸.
뭐 어색하지 않을 것 같은데 기어봉 잡는 게.
오른손잡이에요?
예?
왼손잡이에요? 왼손잡이에요? 오른손잡이에요?
일본하고 한국이 운전대가 달라가지고.
왼손잡이.
그런 큰 뜻이 있었구나. 이게 이제, 아, 전 양손잡이입니다.
예.
춤 혹시 뭐 잘 추는?
춤이요?
네.
아, 짧게 출 수 있는 게 있는데.
뭐 봐야 돼요? 노래? 아, 노래가 저작권 때문에 뭐 불러드릴게요.
노래를 틀을? 저작?
제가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는 춤을, 저는 뽑힐 기미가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아니 그런 거 아니. 아니 근데 진짜로 꼭 오늘이 뭐 그 끝이 아닙니다.
그쵸, 그쵸, 알죠, 그쵸.
오늘이 끝이 아니에요. 계속 저희는 소통을 좀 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약간 형들을 보니까 형들은 약간 좀 프리티 프리티해 보이는 저 혼자 암만.
아, 총 쏜 적 있어요?
아니. 그러잖아요.
총이요? 아, 쏜 적 있죠.
어디서? 동두천에서?
아니요, 아니요. American.
미국에 있었어요?
Of course.
뻥치지 말고.
맞아요. 거짓말입니다.
아, 근데 이게 사람이 신뢰가 갔네.
나 좀, 그지?
나 사실
나 좀 무서웠어. 내가 봤을 때는 50-50나 50센트?
50 Cent, Tupac.
50-50가 아니고 뭐 그런 사람도 총알 자국이 그 자랑이잖아, 자랑.
그렇죠.
이정재랑.
여기는 여기는
이정재요.
이정재 50센트도 총알을 자랑하거든요. 가사에 넣어놓고 총알 자국을 실제로 쏠 수는 없잖아.
그죠, 그죠.
그러니까 좀 자국을 타투로.
아니면은 요 폐차장 가면은 옛날 엘란트라 같은 거 보면은 거기 총알 스티커 있거든.
채찍 자국은 없죠.
<laughs> 방금도 완벽했습니다.
괜찮았어요? 네, 이거는 편집이 내가 먼저 던지는 건 좀
아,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사운드로 하면 제가 이제 여기서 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왜요?
본인이 얘기하면 재밌네. 딱 이런 느낌이네.
그러니까 남이 하면은 나도 하고 싶은 건 많은데, 하고 싶은 건 많은데.
딱 본인이 얘기하면 딱 나도 말하면서도 나도 좀 미안했는데.
아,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됩니다.
아니,
제가 들었던 여러 가지 말 중에선 깔끔하고 제가 들었던 것 중에서 제일 어이없었던 건 이제 너 번개 맞고 맥반석 계란에서 탄 계란 된다. 약간 이런 재미도 없고 근데 뭐라 어이가 없어서 화도 안 나고 약간 이런 드립들이 많아서.
아, 재미도 없고 그런 거는. 저도 외국인으로서 한국에서 뭐 힘들었던 일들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걱정되는 부분이 많은데 절대로 뭐 그걸 기분 나빠할 이유도 없고.
아, 네네.
다음 왔을 때 저희가 없고 갑자기 데뷔하는 거 아니죠?
아니
뭐 그런 가능성도 있어요.
아니 저희 이제 일본 먹는 거고 한국도 먹고 예. 세계 진출하는 거죠. 만약에 이제 형 주인공이 안 빠지게 되면.
응?
아니, 여기서 다 저를 제가 있기를 원합니다.
있길 원하는데
그거는 이제 또 투자자분이랑
그 중국에서 오신 왕서방님이 이게 없어질 수도 있다.
왕서방님께서
누가 망쳐봐.
왕서방
왕서방 중국
지금 여기 뭐 뉴발란스니 베이프니 이거 싹 다 짭. 그걸로 돈 버시는 분이시라. 예. 유통 잘 하시는 분이라. 예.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뭐가 좋아요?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아니, 왜냐면 이 팀 색 대조가 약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죠?
약간 밝고, 엄청 밝고, 좀 이제 하고 이제 아이 까맣고.
밝고 네. 뭐가요? 그래서
아니 밝고 그러면 우리한테 지금 차별을 하는 거예요?
차별했어요?
전 밝은 아이입니다.
아.
항상 마음만은 밝습니다. 피부만 검할 뿐 마음은 밝습니다. 어릴 때 이제 막 이제
아니 그것도 안 해줘도
장난이에요. 안 해도 돼요.
노예 시절, 노예
아니
이렇게
시절 어쩔 수 없이 방석을 캐다가 이제 석탄이 이제 몸에 막 벗겨지지 않는 때 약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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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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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마구간에서 잘 때
아니
진짜 맵다. 근데 쉽지 않다 이게. 이런 게 오히려 더 편해져.
오히려 차라리 센 게 오히려 나.
차라리 센 게 그냥 이렇게 너무 재밌다.
예. 애매하게 센 거보다는.
약간 이런.
밥 먹고 왔어요?
네, 어떻게 키워?
아, 저 아직 밥을 안 먹었습니다.
저 식사해야지.
그러면 막내가 좋아하는 걸로
아, 오늘 기프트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식사하는 걸로 하고.
예, 예. 그럼 형들이 이제 사주시는 건가요?
사드릴 수 있어요.
네.
어제 왕서방님이
휴먼메이드 같은 거 싹 다 가짜로 찍어내가지고 판돈으로 먹으니까. 요즘에 수트시 많이 나오잖아요. 병행수입. 다 이 왕서방님이 하시는 거야.
그죠? 아,
중국 슈프림 판권을 갖고 계십니다.
중국 슈프림.
중국 슈프림.
국제 인터폴에서 지금 잡으러 다니고 있어가지고 수배 중이라.
그 지금 한국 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좀 많이 <laughs>
뭐가요?
아니.
안 맞아요. 솔직하게 얘기 안 맞죠?
<laughs> 저 그거 끝난 거예요, 이게.
끝났어요.
저희 너무 좀 어정쩡한 것 같아요.